손흥민, 삼십이 세, 토트넘 홋스퍼의 기록은 환상적이다. 그의 뛰어난 업적은 현역 선수 중 최고의 축구 선수로서의 위상을 더욱 견고하게 하는 데 일조하고 있다. 영국 매체 풋볼 삼백육십오는 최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린 골잡이 십 인을 발표했는데, 풋볼 삼백육십오에 따르면 손흥민의 기대 득점은 구 점 사 골이었으나 그는 실제로 열다섯 골을 터뜨려 기대 득점을 뛰어넘었다. 손흥민은 그 중에서도 독보적으로 우뚝 섰다. 이는 오 점 육 골의 차이로 탁월한 공격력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에 대해 풋볼 삼백육십오는 손흥민은 정말 대단한 선수다. 엘링 홀란조차도 손흥민에 비해 기대 득점 값이 두 배나 높다고 평가했다. 더불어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황희찬, 이십팔 세, 또한 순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황희찬의 기대 득점은 육 점 삼이나 실제로는 열 골을 넣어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었다. 과거 울버햄튼의 감독인 게리 오닐은 채니, 황희찬은 골을 넣는 방법을 아주 잘 알고 있다고 극찬한 바 있다. 이어서 이 위와 삼 위는 제러드 보웬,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 필 포든, 맨시티가 차지했다. 보웬은 기대 득점 구 점 칠에 비해 실제 열다섯 골을 넣어 손흥민과 유사한 수치를 보였다. 풋볼 삼백육십오는 보웬의 유럽 축구연맹, 유에파, 유로 이천이십사 잉글랜드 국가대표팀 승선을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외에도 리버풀의 디오고 조타, 노팅엄 포레스트의 크리스 우드, 아스널의 데클란 라이스, 첼시의 콜 파머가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구 위와 십 위는 루턴타운의 엘리아 아데바요와 아스톤 빌라의 레온 베일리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득점 순위에서도 상위에 올랐는데 골잡이 십 위 안에는 손흥민 외에도 보웬, 파머, 포든이 포함되었다. 파머는 페널티킥 골을 포함한 열여섯 골로 전체 득점에서 사 위를 기록했다. 손흥민과 보웬은 공동 육 위를 달리고 있으며 포든은 열네 골로 공동 구 위를 차지했다. 손흥민은 또한 순위권 안에서 공격 포인트 이 위를 기록 중이다. 그의 도움 기록 또한 놀라울 정도로 뛰어나다. 손흥민은 최근 경기에서 토트넘의 승리를 이끌며 미키 판더펜 이십삼 세의 결승골을 돕기도 했다.
그의 열다섯 골과 구 도움으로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십, 십 골 도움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미 손흥민은 이와 같은 기록을 두 차례나 세워놓은 바 있다. 손흥민은 현재 득점왕과 도움왕을 모두 노리고 있는 상황이다. 그는 홀란 열아홉 골, 과는 네 골의 차이를 보이며 특히 후반기에 득점 능력을 더욱 발휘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시즌에도 토트넘의 사 위 경쟁을 위해 활약했던 골든부트 수상 경력이 있으며 그때도 결정적인 골을 통해 팀의 성적을 끌어올린 바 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전체 공동 사 위에 올라있는 도움 기록을 가지고 있다. 그는 올리 와킨스, 빌라, 키어런 트리피어, 뉴캐슬 유나이티드, 파스칼 그로스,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과 함께 십 도움을 기록 중이며 더불어 토트넘은 이미 에프에이컵과 이에프엘컵에서 탈락하여 오로지 프리미어 리그에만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다. 그와의 차이는 단 한 개뿐이다. 이는 손흥민에게는 더욱 유리한 상황으로 팀의 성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제공한다. 이에 손흥민은 토트넘의 선전을 위해 더욱 헌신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 삼십이 세, 토트넘 홋스퍼의 기록은 환상적이다. 그의 뛰어난 업적은 현역 선수 중 최고의 축구 선수로서의 위상을 더욱 견고하게 하는 데 일조하고 있다. 영국 매체 풋볼 삼백육십오는 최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린 골잡이 십 인을 발표했는데, 풋볼 삼백육십오에 따르면 손흥민의 기대 득점은 구 점 사 골이었으나 그는 실제로 열다섯 골을 터뜨려 기대 득점을 뛰어넘었다. 손흥민은 그 중에서도 독보적으로 우뚝 섰다. 이는 오 점 육 골의 차이로 탁월한 공격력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에 대해 풋볼 삼백육십오는 손흥민은 정말 대단한 선수다. 엘링 홀란조차도 손흥민에 비해 기대 득점 값이 두 배나 높다고 평가했다. 더불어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황희찬, 이십팔 세, 또한 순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황희찬의 기대 득점은 육 점 삼이나 실제로는 열 골을 넣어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었다. 과거 울버햄튼의 감독인 게리 오닐은 체니, 황희찬은 골을 넣는 방법을 아주 잘 알고 있다고 극찬한 바 있다. 이어서 이 위와 삼 위는 제러드 보웬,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 필 포든, 맨시티가 차지했다. 보웬은 기대 득점 구 점 칠에 비해 실제 열다섯 골을 넣어 손흥민과 유사한 수치를 보였다. 풋볼 삼백육십오는 보웬의 유럽 축구연맹, 유에파, 유로 이천이십사 잉글랜드 국가대표팀 승선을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외에도 리버풀의 디오고 조타, 노팅엄 포레스트의 크리스 우드, 아스널의 데클란 라이스, 첼시의 콜 파머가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구 위와 십 위는 루턴타운의 엘리아 아데바요와 아스톤 빌라의 레온 베일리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득점 순위에서도 상위에 올랐는데 골잡이 십 위 안에는 손흥민 외에도 보웬, 파머, 포든이 포함되었다. 파머는 페널티킥 골을 포함한 열여섯 골로 전체 득점에서 사 위를 기록했다. 손흥민과 보웬은 공동 육 위를 달리고 있으며 포든은 열네 골로 공동 구 위를 차지했다. 손흥민은 또한 순위권 안에서 공격 포인트 이 위를 기록 중이다. 그의 도움 기록 또한 놀라울 정도로 뛰어나다. 손흥민은 최근 경기에서 토트넘의 승리를 이끌며 미키 판더펜 이십삼 세의 결승골을 돕기도 했다. 그의 열다섯 골과 구 도움으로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십 십 골 도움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미 손흥민은 이와 같은 기록을 두 차례나 세워놓은 바 있다. 손흥민은 현재 득점왕과 도움왕을 모두 노리고 있는 상황이다. 그는 홀란 열아홉 골, 과는 네 골의 차이를 보이며 특히 후반기에 득점 능력을 더욱 발휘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시즌에도 토트넘의 사 위 경쟁을 위해 활약했던 골든부트 수상 경력이 있으며 그때도 결정적인 골을 통해 팀의 성적을 끌어올린 바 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전체 공동 사 위에 올라있는 도움 기록을 가지고 있다. 그는 올리 와킨스, 빌라, 키어런 트리피어, 뉴캐슬 유나이티드, 파스칼 그로스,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과 함께 십 도움을 기록 중이며 더불어 토트넘은 이미 에프에이컵과 이에프엘컵에서 탈락하여 오로지 프리미어 리그에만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다. 그와의 차이는 단 한 개뿐이다. 이는 손흥민에게는 더욱 유리한 상황으로 팀의 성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제공한다. 이에 손흥민은 토트넘의 선전을 위해 더욱 헌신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 삼십이 세, 토트넘 홋스퍼의 기록은 환상적이다. 그의 뛰어난 업적은 현역 선수 중 최고의 축구 선수로서의 위상을 더욱 견고하게 하는 데 일조하고 있다. 영국 매체 풋볼 삼백육십오는 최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린 골잡이 십 인을 발표했는데, 풋볼 삼백육십오에 따르면 손흥민의 기대 득점은 구 점 사 골이었으나 그는 실제로 열다섯 골을 터뜨려 기대 득점을 뛰어넘었다. 손흥민은 그 중에서도 독보적으로 우뚝 섰다. 이는 오 점 육 골의 차이로 탁월한 공격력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에 대해 풋볼 삼백육십오는 손흥민은 정말 대단한 선수다. 엘링 홀란조차도 손흥민에 비해 기대 득점 값이 두 배나 높다고 평가했다. 더불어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황희찬, 이십팔 세, 또한 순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황희찬의 기대 득점은 육 점 삼이나 실제로는 열 골을 넣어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었다. 과거 울버햄튼의 감독인 게리 오닐은 체니, 황희찬은 골을 넣는 방법을 아주 잘 알고 있다고 극찬한 바 있다. 이어서 이 위와 삼 위는 제러드 보웬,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 필 포든, 맨시티가 차지했다. 보웬은 기대 득점 구 점 칠에 비해 실제 열다섯 골을 넣어 손흥민과 유사한 수치를 보였다. 풋볼 삼백육십오는 보웬의 유럽 축구연맹, 유에파, 유로 이천이십사 잉글랜드 국가대표팀 승선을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외에도 리버풀의 디오고 조타, 노팅엄 포레스트의 크리스 우드, 아스널의 데클란 라이스, 첼시의 콜 파머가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구 위와 십 위는 루턴타운의 엘리아 아데바요와 아스톤 빌라의 레온 베일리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득점 순위에서도 상위에 올랐는데 골잡이 십 위 안에는 손흥민 외에도 보웬, 파머, 포든이 포함되었다.
파머는 페널티킥 골을 포함한 열여섯 골로 전체 득점에서 사 위를 기록했다. 손흥민과 보웬은 공동 육 위를 달리고 있으며 포드는 열네 골로 공동 구 위를 차지했다. 손흥민은 또한 순위권 안에서 공격 포인트 이 위를 기록 중이다. 그의 도움 기록 또한 놀라울 정도로 뛰어나다. 손흥민은 최근 경기에서 토트넘의 승리를 이끌며 미키 판더펜 이십삼 세의 결승골을 돕기도 했다. 그의 열다섯 골과 구 도움으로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십 십 골 도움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미 손흥민은 이와 같은 기록을 두 차례나 세워놓은 바 있다. 손흥민은 현재 득점왕과 도움왕을 모두 노리고 있는 상황이다. 그는 홀란 열아홉 골, 과는 네 골의 차이를 보이며 특히 후반기에 득점 능력을 더욱 발휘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시즌에도 토트넘의 사 위 경쟁을 위해 활약했던 골든부트 수상 경력이 있으며 그때도 결정적인 골을 통해 팀의 성적을 끌어올린 바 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전체 공동 사 위에 올라있는 도움 기록을 가지고 있다. 그는 올리 와킨스, 빌라, 키어런 트리피어, 뉴캐슬 유나이티드, 파스칼 그로스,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과 함께 십 도움을 기록 중이며 더불어 토트넘은 이미 에프에이컵과 이에프엘컵에서 탈락하여 오로지 프리미어 리그에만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다. 그와의 차이는 단 한 개뿐이다. 이는 손흥민에게는 더욱 유리한 상황으로 팀의 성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제공한다. 이에 손흥민은 토트넘의 선전을 위해 더욱 헌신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 삼십이 세, 토트넘 홋스퍼의 기록은 환상적이다. 그의 뛰어난 업적은 현역 선수 중 최고의 축구 선수로서의 위상을 더욱 견고하게 하는 데 일조하고 있다. 영국 매체 풋볼 삼백육십오는 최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린 골잡이 십 인을 발표했는데, 풋볼 삼백육십오에 따르면 손흥민의 기대 득점은 구 점 사 골이었으나 그는 실제로 열다섯 골을 터뜨려 기대 득점을 뛰어넘었다. 손흥민은 그 중에서도 독보적으로 우뚝 섰다. 이는 오 점 육 골의 차이로 탁월한 공격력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에 대해 풋볼 삼백육십오는 손흥민은 정말 대단한 선수다.
엘링 홀란조차도 손흥민에 비해 기대 득점 값이 두 배나 높다고 평가했다. 더불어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황희찬, 이십팔 세, 또한 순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황희찬의 기대 득점은 육 점 삼이나 실제로는 열 골을 넣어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었다. 과거 울버햄튼의 감독인 게리 오닐은 체니, 황희찬은 골을 넣는 방법을 아주 잘 알고 있다고 극찬한 바 있다. 이어서 이 위와 삼 위는 제러드 보웬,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 필 포든, 맨시티가 차지했다. 보웬은 기대 득점 구 점 칠에 비해 실제 열다섯 골을 넣어 손흥민과 유사한 수치를 보였다. 풋볼 삼백육십오는 보웬의 유럽 축구연맹, 유에파, 유로 이천이십사 잉글랜드 국가대표팀 승선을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외에도 리버풀의 디오고 조타, 노팅엄 포레스트의 크리스 우드, 아스널의 데클란 라이스, 첼시의 콜 파머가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구 위와 십 위는 루턴타운의 엘리아 아데바요와 아스톤 빌라의 레온 베일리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득점 순위에서도 상위에 올랐는데 골잡이 십 위 안에는 손흥민 외에도 보웬, 파머, 포든이 포함되었다. 파머는 페널티킥 골을 포함한 열여섯 골로 전체 득점에서 사 위를 기록했다. 손흥민과 보웬은 공동 육 위를 달리고 있으며 포든은 열네 골로 공동 구 위를 차지했다. 손흥민은 또한 순위권 안에서 공격 포인트 이 위를 기록 중이다. 그의 도움 기록 또한 놀라울 정도로 뛰어나다. 손흥민은 최근 경기에서 토트넘의 승리를 이끌며 미키 판더펜 이십삼 세의 결승골을 돕기도 했다. 그의 열다섯 골과 구 도움으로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십 십 골 도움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미 손흥민은 이와 같은 기록을 두 차례나 세워놓은 바 있다. 손흥민은 현재 득점왕과 도움왕을 모두 노리고 있는 상황이다. 그는 홀란 열아홉 골, 과는 네 골의 차이를 보이며 특히 후반기에 득점 능력을 더욱 발휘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시즌에도 토트넘의 사 위 경쟁을 위해 활약했던 골든부트 수상 경력이 있으며 그때도 결정적인 골을 통해 팀의 성적을 끌어올린 바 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전체 공동 사 위에 올라있는 도움 기록을 가지고 있다. 그는 올리 와킨스, 빌라, 키어런 트리피어, 뉴캐슬 유나이티드, 파스칼 그로스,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과 함께 십 도움을 기록 중이며, 더불어 토트넘은 이미 에프에이컵과 이에프엘컵에서 탈락하여 오로지 프리미어 리그에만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다. 그와의 차이는 단 한 개뿐이다. 이는 손흥민에게는 더욱 유리한 상황으로 팀의 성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제공한다. 이에 손흥민은 토트넘의 선전을 위해 더욱 헌신할 것으로 예상된다.